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 2024 파리 올림픽에서 큰 활약을 펼쳤던 펜싱 선수 오상욱과 박상원, 유도 선수 김민종과 김하윤, 역도 선수 박혜정 등이 한자리에 모인다. 25일 오후 6시 방송되는 SBS 런닝맨에는 2024 파리 올림픽에서 새로운 역사를 쓴 펜싱과 유도, 역도 국가대표 5인방이 게스트로 출연한다. 앞서 진행된 녹화는 국가대표 런닝픽 레이스로 꾸려졌다. 이날 뉴펜저스, 오상욱, 박상원, 유도의 김민종, 김하윤, 역도 요정 박혜정이 화려하게 등장해 이목을 끌었다. 이들을 만난 런닝맨 멤버들은 올림픽 영웅들이다, 소름 돋는다 등 열렬한 환영 인사를 건넸다. 이날 선수들은 선수복이 아닌 사복 차림으로 등장해 각자의 개성을 자랑했다. 김민종은 액세서리를 착용하며 힙한 매력을 발산했다. 또한 오상욱은 문짝남으로 불리는 만큼 깔끔한 사복의 정석을 보여줘 눈길을 끌었다. 이러한 가운데 박상원은 양세찬의 닮은 꼴로 불리며 폭소를 유발했다. 이어 펜싱 선수들은 이들만의 flirting 방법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으며 역도 박혜정과 유도 김하윤은 귀여운 댄스 챌린지를 선보였다. 뿐만 아니라 선수들은 허벅지 씨름 대결과 N행시 릴레이 등의 게임을 하며 빛나는 예능감을 드러냈다. 올림픽 스타들이 총출동하는 이번 런닝맨 회차는 10분 확대 편성돼 당초 편성된 6시 10분이 아닌 6시에 방송될 예정이다. 런닝맨은 버라이어티 예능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요즘 10년 넘게 일요일 저녁을 책임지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버라이어티 중 하나다. 정은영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8월 23일 13 55 송고 NBSP NBSP 스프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